자녀를 위한 축복. 그가 축복하여 이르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야훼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창세기 48장 15절에서 16절 말씀. 영화 지붕 위의 바이올린은 유대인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아버지 테비에와 어머니 고르데가 다섯 딸을 위해 안식일마다 촛불을 밝혀두고 축복 기도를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안식일의 기도라고 불리는 이 기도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보호하고 지키시며 주께서 항상 너희를 수치로부터 보호하시며 룻과 에스더같이 되기를 원하며 찬양받게 되기를 원하노라. 오 주님, 이들에게 힘을 주옵시며 악인의 길에서 지켜주옵소서. 주께서 너희를 보살피고 지키시며 고통에서 보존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자신의 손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은 일평생 자신의 삶을 돌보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손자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야곱의 기도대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이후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고 그들의 후손들은 번식하며 가나안에서 땅을 얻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매일 자녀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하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